화성의 길은 더 오랜 기억을 간직합니다. 화성의 길은 더 넓은 세상을 향합니다. 화성의 길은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갑니다. 제팔 대 화성시의회가 위대한 화성의 길을 열어갑니다. 더 나은 기회의 땅. 화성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역동적으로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화성의 오늘을 일구기까지 시민들이 흘린 땀과 함께 걸어온 발자취 곁엔 늘 화성시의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화성의 더 큰 도약을 위한 화성시의회의 여덟 번째 항해를 시작합니다.
화성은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 도시입니다. 서울보다 일 점 사 배 넓은 땅과 대륙을 향한 관문인 서해안을 품고 있고 파괴되지 않은 자연과 미래형 주거단지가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농업부터 관광, 첨단 산업까지 다양한 산업이 상생하며 더 큰 도시로 도약 중입니다. 제팔 대 화성시의회는 더 나은 기회의 땅 화성이라는 시민들이 부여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스물한 명 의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제팔 대 화성시의회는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삼일 치러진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통해 구성됐습니다. 칠십오만 화성 시민들은 인구 밀도에 따라 구분된 일곱 개의 선거구에서 열여덟 명의 지역구 의원과 세 명의 비례대표까지 모두 스물한 명의 일꾼들을 선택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전반기 원구성을 마친 제팔 대 화성시의회는 김홍성 의장과 이창현 부의장을 중심으로 시민 행복을 위해 상시적으로 활동하는 다섯 개의 상임위원회와 특정 이슈를 심사하는 특별위원회, 그리고 원활한 의정 활동을 돕기 위한 의회 사무국으로 조직돼 백만 도시 화성을 향한 힘찬 발걸음을 시작했습니다.
제팔 대 화성시의회는 시민들을 대표해 연 이 회 정례회와 오십 일 이내의 임시회를 통해 행복한 화성시를 만들기 위한 우리 모두의 약속을 정하고 시민들의 세금으로 집행되는 도시 예산이 적절하게 쓰여지는지, 시민들에게 제공되는 도시행정이 부족하진 않는지 집행부를 철저히 감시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역동적으로 성장하는 화성시. 그리고 기회는 모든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믿음. 그 믿음으로 출발한 제팔 대 화성시 의회는 다양한 시민들의 요구를 정확히 파악하고 관찰해내는 현장 전문가 그룹입니다. 스물한 명의 의원들은 더욱 복잡해지는 도시행정을 시민들의 눈높이에서 읽어내기 위해 현장 중심의 전문적인 상임위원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먼저 의회 운영위원회는 박경화 위원장을 중심으로 제팔 대 화성시 의회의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의회 운영 방식을 고민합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김도근 위원장을 중심으로 사람을 위한 장기적인 도시 비전을 함께 고민하고 도시 성장에 따른 행정 누수가 없는지 구석구석 꼼꼼히 살펴서 시민이 꿈꿀 수 있는 화성시, 시민과 소통하는 화성시를 만들어갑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신미숙 위원장을 중심으로 다양한 산업이 공생하는 화성시의 모든 경제 주체들이 즐겁게 일하며 경제 발전과 인구 증가가 환경 파괴로 이어지지 않도록 지혜를 모아서 모두가 잘 사는 도시, 더 쾌적한 화성을 설계합니다. 또 교육복지위원회는 임채덕 위원장을 중심으로 다양한 지역과 계층의 시민들이 더불어 사는 화성을 완성하기 위해 구석구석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교육이 도시의 미래라는 신념으로 다채롭고 내실 있는 교육 인프라를 구축해 나갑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차순임 위원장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균형 있게 발전하는 화성시를 만들기 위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구석구석 빠르게 늘어나는 도시시설이 우선적으로 시민의 안전과 편의를 고려하고 있는지 철저히 점검합니다.
화성시는 기회의 땅입니다. 화성에 대한 해답은 현장에 있습니다. 제팔 대 화성시의회는 늘 시민들의 삶의 현장, 그 속에서 시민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더 나은 화성의 내일을 고민하겠습니다.
시민과 소통하는 열린 의회, 전문성을 가지고 성실하게 일하는 의회, 민생과 복지 문제를 균형 있게 해결하는 의회, 원칙에 충실한 청렴하고 깨끗한 의회, 서해안 시대를 여는 더 나은 기회의 땅 화성. 제팔 대 화성시의회가 화성시민 모두가 행복한 도시, 더 나은 내일을 꿈꿀 수 있는 도시, 화성의 길을 열겠습니다.